가을의 날씨가 완연한 오늘도 연못에 왔습니다. 근데 못 보던 고기가 있네요. 와, 이거 연못에 처음 넣었던 꺽지입니다. 엄청 커졌죠?
벌크업 성공.
100일 전에 잡아다 넣었는데 오늘 두 번째로 얼굴을 보네요. 자, 오늘은 할 게 많기 때문에 바로 차를 타고 떠납니다. 뒷좌석에 앉아서 어딜 가는 걸까요? 한참을 달려 도착한 이곳. 오늘 영상의 주인공들이 사는 곳입니다. 자, 구독자분과 함께 왕에게 진상했다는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러 갑니다. 아직은 아무것도 모르고 해맑죠? 어? 근데 어째 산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 제가 봐왔던 등산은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이런 느낌은 더더욱 아니었죠? 어째 등골이 좀 싸합니다. 산의 입구에서 발견한 썩은 나무. 이거 어릴 때 벌레 잡으러 다녔던 그 느낌이 납니다. 그땐 그래도 등산로를 따라서 갔는데 와, 이건 그냥 생산을 올라갑니다. <laughs> 장난이 아니죠? 와, 경사진 거 봐. 30분쯤 산을 오르고 처음으로 발견한 더덕.
뭐야? 와.
에이, 이거 뭐 잔뿌리만 나오네요.
세. 뭐 없어. 그냥 포기하자.
더덕은 포기하고 다시 산을 오르면서 발견한 벌나무. 달여 먹으면 간에 좋다는데 이쪽 지역에서는 채취가 금지입니다. 오! 산을 조금 더 오르자 발견한 밤버섯. 태어나서 처음 본 녀석이죠.
이것도 그럼 판매가 되는,
아니요, 이거는 판매보다는 다 가정집에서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그냥 먹는 거죠.
예. 음.
판매는 잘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보통 식용으로는 알려져 있지 않고 동네 분들이 섭취하는 버섯이라고 합니다. 근데 기름에 달달 볶아서 먹으면 되게 맛있다고 해요. 오늘의 첫 바다 밤버섯입니다.
썩어서 문드러진 게 아니잖아요. 보시면 이게 다 야생동물이 먹는 이유가 있거든요.
네, 예. 아, 아,
걔네도 막 아무거나 먹는 게 아니라서.
아.
버섯은 비슷하게 생기고 한국에만 2000종류가 넘기 때문에 절대로 아무거나 드시면 안 됩니다. 골로 가요. 자, 잠깐 밤버섯을 줍고 다시 산을 탑니다. 오늘 저희가 찾아야 되는 주인공은 원래 이런 곳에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래서 찾을 수나 있을까요?
저건가요?
네.
아, 저게 식용버섯이에요?
저게 송이버섯.
아, 그래요?
네.
아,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laughs> 그냥
네. 전혀 못 찾겠죠.
뭐가?
저거.
그게 어떻게 송이? 아.
아,
여러분들은 찾으셨나요? 여기 어딘가에 오늘의 주인공 송이가 있습니다.
이게 수확하는 것도 해야 되는 위치가 있고.
네네.
와, 진짜 안 보이죠? 우와, 산을 탄 지 1시간 만에 발견한 오늘의 주인공 자연산 송이버섯입니다. 그래도 잘 모르시겠죠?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을 따보겠습니다.
우와.
구독자라 쓰고 자연인이라고 읽는 송이 채취 허가를 갖고 계신 구독자분께서 송이를 뽑아볼 겁니다. 먼저 송이의 아랫부분에 막대기를 깊게 찔러 넣으면 조금씩 송이가
어우. 야야, 들어가신다.
나오게 됩니다.
와.
오, 역시 현지.
짜자잔. 그리고 송이가 있었던 자리를 다시 정성스럽게 묻어줍니다. 자, 여기 송이가 하나 더 있는데 혹시 찾으실 수 있겠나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laughs> 진짜 모르겠죠? 송이를 캐다가 나온 싸리버섯.
송이 사 먹으세요.
와, 숨소리 들리시죠?
네가 챙겼니?
진짜 송이는 사먹는 게 제일 싼 것 같습니다.
너무 지난 거 아니야, 날짜?
출발한 지 1시간째. 이거 장난이 아니에요. 원래 송이가 나는 자리는 자식한테도 안 알려준다는데 저희 연못 근처에 거주하시는 구독자분께서 특별히 알려주셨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여기 위치를 알아도 두 번은 안 올 것 같아요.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와, 또다시 산을 탑니다. 이제는 아예 산 아래가 보이지도 않습니다. 도망갈 수도 없어요. 우와! 산에 올라와서 처음으로 제가 아는 생물을 만났습니다. 멧돼지 똥을 먹고 있는 보라 금풍뎅이. 이건 너무 더러워서 만지지 않기로. 또다시 산을 타는데, 와, 제가 원래 숨소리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이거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중간 정도 크기예요.
<laughs> 와, 너무 힘들어. 다시 봐도 이거 끔찍하네요, 이거.
송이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송이는 1등급 판매랑 이게 판별하는 게 되게 까다로워요.
어? 저기 있는 건 토종닭에 넣어 먹으면 맛이 끝내준다는 능이버섯입니다. 와, 크기도 엄청 크죠? 밑에도 또 있어요. 능이도 송이와 마찬가지로 채취허가를 갖고 계신 자연인 분께서 조심스럽게 채취를 합니다. 와, 말리지 않은 능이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옆에 있는 새끼 능이도 빼놓지 않고 가져갑니다. 가자! 송이는 소나무 잎에 숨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닥을 눌러보면 알 수가 있다고 해요. 근데 나는 자리에서만 나기 때문에 자리를 모르는 저희 같은 서울 촌놈들이 백날 눌러봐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여기도 송이가 있는데 누른다고 찾을 수가 있을까요? <laughs> 와, 한 개도 아니고 네 개, 네 개나 숨어 있습니다. 어, 뭐야, 다섯 개네?
아니, 괜찮아요.
와, 이걸 어떻게 찾아서, 이걸 송이를 처음 먹은 사람은 이걸 어떻게 찾았을까요? 아무튼 발견한 송이는 조심스럽게 채취를 합니다. 어? 다섯 개가 아니네? 여섯 개였네? 이 영상을 보고 있어도 모르겠네요. 압도적인 무력감을 느끼고 있어요. <laughs> 우와, 색깔도 좋고 크기도 나쁘지 않고 향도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겨울에 한번 내려오세요, 이 친구들이랑 같이. 그럼 겨울 산행이 재밌어요.
겨울에 한번 다시 산을 타자고 하시는데 글쎄요. <laughs> 저 고프로는 드릴 수 있어도 제가 직접 산을 타는 건 좀 힘들 것 같은데요. 황철 상황버섯. 다시 산을 탑니다. 이때가 한 2시간 정도 산을 탄 것 같아요. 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연못 만들 때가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송이에요?
네.
네. 약간 이제 퍼들어지는 거. 가시.
가시 좀 나온 거예요?
네, 가시 이제.
가시 약간 벌어진 거죠.
봐도 모르겠죠? 연못에 송이가 피어도 저는 못 알아볼 것 같습니다. 와, 바로 옆에는 더 큰 애가 있었네요.
아, 이거 좋다.
우와.
거대한 송이의 향을 느껴봅니다.
한 번 더 이제?
콧물 나와.
이 정도 나온 거는 듣고 나왔다고.
너무 좋아서 콧물 나와.
두 개씩 나온 거야.
진짜 좋다.
송이의 향을 맡으면 콧물이 나온답니다.
기가 막히지.
오소리의 흔적을 지나서
먼저 가서 따와.
또 열심히 산을 타는데, 오!
우와.
저기 특이한 게 있죠? 요 녀석 홍천에서는 떡다리버섯. 원래는 원숭이의 의자를 닮았다고 해서 잔나비 걸상이라고 불리는 특이한 버섯입니다.
오래 씹으면 고소해.
잔나비 걸상은 옆에다 놓고 송이를 먹어보는데
이거를, 야, 너 이거 쪼개먹게?
밥 먹으면서 먹지.
밥 먹어야 돼.
맛있나봐요.
맛있어?
먹어봐요.
냄새나?
와, 대박이다, 이거.
엄청 많이 나.
처음 먹는 사람.
그런 거 없어.
아니, 싫어하더라고.
<laughs>
싫어하더라고.
아, 향.
송이 안 먹는 사람 안 먹어.
이분은 입에 맞나봐요.
야, 이건, 아.
된장찌개 요.
자, 잠깐 쉬고 다시 올라갑니다. 와, 이걸 어떻게 다 기억하고 계실까요? 신기하죠? 오! 오늘 줄스클럽 멤버가 첫 번째로 딴 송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물론 발견은 자연인이 해주셨어요.
이야.
우와, 좋다.
와, 좋다.
하나에?
잠깐만요.
와, 이거 하나에 6, 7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치킨이 3마리.
괜찮아?
삘 받은 클러버니 땅바닥을 꾹꾹 눌러보는데 뭐가 나올 리가 없죠. 와, 바로 옆에서는 능이가 또 나왔습니다. 이게 능이랑 송이랑 같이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하는데 오늘은 운이 좋네요. 아니었으면 능이 찍으러 여길 또 와야 돼요. 운이 진짜 좋습니다, 오늘은.
뭐 전문가 포스가 나오는데?
웃고 있지만 몸에선 땀이 눈물처럼 흘러내립니다. 와, 경치 죽이죠? 끝내주는 경치도 잠시. 경사 80도의 산을 그냥 올라갑니다. 우와, 저 위에서 뭔가를 발견하셨어요. 우와. <laughs> 와, 대박이죠? 저건 뭘까요? 나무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스레 버섯을 파봅니다. 방금 전 나무에서 나왔던 건 박달 상황. 근데 위쪽에 뭔가가 또 있습니다. 어?
이건 무슨 버섯이라고?
우와!
진짜.
우와. 오, 안 돼.
요 특이하게 생긴 솜털이 가득 난 것 같은 요 녀석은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와, 예쁘게 생겼죠? 진짜 아는 사람들 눈에만 보이는 생전 처음 보는 별의별 게 다 보입니다. 저는 원래 산에서 벌레만 잡고 다녔는데 이거 뭐 버섯을 캘 걸 그랬어요.
차가 보이나? 차 안 보이네. 아까 처음에 땄던 버섯
와, 경치 죽인다.
차가 안 보이네. 저 다리 건너자마자 보였던.
무슨 산에 사세요? 강원도예요?
어려? 요게 느타리예요.
느타리 버섯, 자연산.
요게 보면은 자연산 느타리는 달라요. 요거
뭐가 다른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큰 거 있잖아요.
이거 뭐야, 고추장국에다가 이렇게 많이 넣어서 먹거든요.
예.
와, 저 끝에는 양송이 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야, 이거 뭐냐 이거.
여기 많죠, 여기. <laughs> 양송이.
우와. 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병아가?
우와. 돼지빵 같아.
근데 이게 느타리 먹을 때 조심해야 돼요.
못 먹어, 못 먹어. 진짜? 응.
훌러덩 넘어가.
뜨거운 게 확 넘어간다고 되게 조심.
훌러덩 넘어가.
야, 이것도 상황 아니니?
아닙니다. 왜 이래?
뭐만 하면 상황이야.
이건 뭘까요?
문산 가야 된다. 여기 싸리 버섯.
야, 버섯이 진짜 많구나.
또다시 출발합니다. 저만 힘든 것 같죠? 저기 일엽초가 있다고 하시거든요.
내려갈 때 뭐 찾고네.
약재로 쓰이는 일엽초. 저희가 지금 걷고 있는 속도가 평상시에 자연인 분들이 다니는 속도의 4분의 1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평상시에는 산에서 뛰어다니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박이죠? 우와, 50년은 돼 보이는 거대한 나무로 만들어진 다리를 지나서 반대편을 바라보면 또다시 무언가가 잔뜩 피어 있습니다. 버섯이에요. 자, 산은 3시간을 탔고 이제는 내려갈 시간입니다. 근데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니라 능선을 타서 다른 산으로 가야 돼요.
이건 어디 산이야?
잠깐 쉬면서 떨어진 당을 보충합니다.
전기 안 들어온 마을이 있어. 집 짓고 살아.
뭐야?
우리 걸로 가면.
그리고는 다시 출발. 와, 송이 진짜 송이 캐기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오, 이거 무슨 버섯 같죠? 버섯 아니에요. 그냥 나무예요. 나무만 봐도 버섯이랑 헷갈려지는 판단력의 저하가 시작됐습니다.
아, 여기도 있어요?
이거 완전 우와.
아이고. 아, 여기도 있구나.
야, 그럼 저 위에서부터 잘 보고 올걸.
우와, 여기는 와, 엄청 큰 능이.
우와, 얼굴만 하네.
우와, 토종닭 다 죽었다 이제. 얘들은 흔히들 알고 있는 조릿대입니다. 버섯 아니에요. 3시간 산을 타고 1시간을 내려왔어요. 같은 산이라도 산이 위치해 있는 방향과 기후에 따라서 이렇게나 모습이 다릅니다.
어.
내려가는 길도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송이가 곳곳에 나 있어요. 이야, 같은 자리에서 벌써 3개째. 이야, 오, 우와, 엄청 크네.
우와.
엄청 크죠.
예.
요거는 이제 수분이 조금 더 있어서 터진 거고, 수분이 없으면 요게 좀 안 터져요.
음, 음,
큰 녀석이고 작은 녀석이고 솔향이 멀리서도 납니다. 어디 있는지 아시겠나요? 와, 이걸 어떻게 찾는 걸까요?
부러졌다.
저는 봐도 봐도 모르겠어요.
이제 말랐어요, 이게 새끼가. 예.
음,
다 했어, 그쪽?
이게 이제 10도 이하로 떨어지면 이게 이제 이렇게 마르는 거예요, 새끼들은.
예. 음, 음, 안 자라구나.
예, 이미 나온 거는 빨리 자라는데 수분을 쫙 빨아들이는데 얘들은 작으니까 수분도 못 빨아들이고 그냥 말라 죽는 거예요.
음, 음, 음,
이렇게 눌러 놓으면 또 내년에 또 나오고.
음.
올해는 기온이 떨어져서 더 이상의 송이는 기대하기가 힘들고 내년을 노려봐야 합니다. 와, 그래도 하나도 먹기 힘든 송이를 무려 5개나 같은 자리에서 캤는데요. 이거 뭐 근데 송이가 비싸다고 하는데 여기에 들어간 노고를 생각하면 절대로 비싼 금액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 훈련 다시 받는 기분이에요. 이런 산행을 현지분들은 공비산행이라고 하시는데 와, 진짜 5시간 내내 존경심만 듭니다.
또다시 산을 내려가길 1시간째. 엄청나죠? 근데 이런 view는 등산로를 따라서는 정말 보기 힘든 절경이라 힘이 100분의 1 정도는 덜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와,
구슬 바위 치여?
태어나서 처음 보는 풀도 보고요. 한국의 고유종 야생화라고 합니다.
이야.
뿌리 이력초.
이력초.
예, 근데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길어요. 근데 요 끝에가 요게 땅에 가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또 싹이 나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것도 약초인가요?
아니, 요거는 이제 야생화.
진짜 모르는 게 없으시죠?
우와.
자, 이제 공비산행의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신발 좀 벗고 싶어요. 제가 연못에 오는 날마다 여지없이 비가 오는데 오늘도 무지개가 떴습니다. 그 말인 즉슨 비가 왔다는 뜻이겠죠. 오늘 탔던 산이 해발 1000m 정도 되는 야산입니다. 와, 6시간의 산행을 마치고 식당에 들러 오늘 캔 송이를 맛봅니다. 우와, 능이까지 한가득 넣어 끓인 능이백숙. 죽이죠. 와, 이거 또 먹고 싶다. 오. 그렇게 6시간짜리 산행은 끝이 났습니다. 송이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직접 캐보신 소감이 어땠나요?
제 인생에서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힘들었나요?
경사가 80도였어요.
<laughs> 무슨 80도야.
80도였어, 진짜.
진짜였대요. 산을 몇 시간 정도 탔죠?
정확하게 6시간 정도 탔습니다.
6시간. 이렇게 길게 산을 타보신 적이 있나요?
어디 가서 이제 등산을 좋아한다는 말을 하지 않으려고요. 말은 최대한 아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여러분, 송이는 사서 드세요.
모든 채취는 허가를 받고 적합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여러분, 송이는 사서 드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